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 농원입니다. 오늘이 7월 3일, 여기 상추 밭을 만들라고 지금 아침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선 이제 평탄 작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비닐 씌우기 이런 거를 하려고 했는데, 옆에 이제 풀들이 많아요. 그런데 지금 요새 장마 기간이다 보니까 막 비가 들이쳐 가지고 저 풀을 그냥 나중에 비닐 씌우고 어떻게 처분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상추 비닐 씌우고 이번 주말쯤에 이제 상추를 심을 겁니다. 상추 모종이 이제 막 웃자라고 있어 가지고 빨리 심어야 돼서 이제 부랴부랴 밖에 일도 좀 많이 있지만 이제 오늘은 상추 비닐 씌우고 하는 걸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평탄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내기를 이용해서 이제 평탄 작업합니다. 아이고, 20년 전에 저희가 이제 상추 농사를 했는데요. 그때 기억을 더듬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이제 부족한 면이 많습니다. 자, 이제는 평탄 작업이 끝나고 여기에 이제 비닐을 여기도 씌우고 여기도 씌우고 이제 두 비닐을 씌우겠습니다.
아, 비닐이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완전 골동품 됐습니다. 골동품. 근데 잘 펴질려나 모르겠는데 그걸 우선 사용하겠습니다. 오래된 거. 그래서 왔다 갔다 할 땐 요 가운데 제가 발자국 표시낸 거, 그 길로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새 거를 쓰면 편한데. 아이고, 비닐이 펼치는 데만도 한참 걸렸네요. 이게 이 비닐이가 두 겹짜리라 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요걸 또 필 거예요. 흰색이 올라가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와, 이게 비닐이 큰 거네요. 그래서 요 맨 가해 쪽으로 팩을 박아 나가고 또 돌아오면서 팩을 박고 서로 겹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구멍이 몇 개짜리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열세, 14개. 시험 뭐 순서대로 하다 보면 될 거예요. 지금 밖에 비가 내리고 있네요. 자, 이제 한쪽으로 나가면서 이 팩을 갖다가 박을 거예요. 비닐하우스이기 때문에 이제 요걸 팩을 박고, 그래서 이제 바닥에 펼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상추밭 비닐 씌우까지 평탄 작업하고 비닐 씌우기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나중에 이제 뭐 왔다 갔다 작업 통로도 해야 되니까 요거 한 줄은 안 심을 거고요. 저 옆에도 한 줄은 안 심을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좀 박스도 놓고 막 그래야 되니까 저쪽에도 한 줄 안 심고. 그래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해서 이제 상추 밭 비닐 씌우기를 마치겠습니다. 자, 이러고 나서 이제 지금은 땅이 빼짝 말랐기 때문에 정식하기 전에 먼저 물을 좀 흠뻑 줘서 땅을 촉촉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바람이 펄럭펄럭 이제 나중에 바람이 불면은 상추 심으면은 이게 펄쩍 들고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중간에도 상추 심은 다음에 해도 되고, 뭐 그렇게 여기다 이제 뭐 고추 말뚝을 옆으로 쭉쭉 한다든가, 아니면은 그냥 팩을 더 박는다든가 중간중간에 그래야 되거든요. 바람이 휙 불으면은 이게 상추 비닐이 번쩍 들고 일어나면은 상추가 또 속으로 쑥 들어가. 이건 다시 다 꺼내줘야 되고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떡잎 따기 전까지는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잘 합니다. 자, 지금부터 여기서 이제 측창을 닫고 그렇게 물을 주겠습니다. 자, 모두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